안녕하세요. 정원선 수산나입니다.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우리 모두 함께 기도 바치는 시간이죠. 오늘은 박규식 암브로시오 신부님과 함께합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사순 시기는 나의 욕심과 이기심을 비워내고 그 자리를 보속과 희생으로 채우는 시기이기도 하죠. 교회는 이 시기에 헌혈을 독려하며 생명 나눔에 동참할 것을 권하고 있는데요. 이웃에게 나의 피를 나눠주는 헌혈은 희생과 사랑 두 가지 모두를 실천할 수 있는 일이죠. 건강이 허락하시는 분들은 함께 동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신부님, 저도 좀 용기를 내봐야겠다는 생각이 <laughs> 드는데요. 이렇게 나의 것을, 나의 소중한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이 마음 정말 중요하죠.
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소중한 것을 나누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네네.
그럼 나에게 소중한 게 뭘까?
생명.
생명이죠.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아까 말한 대로 피, 그다음에 쉽게 말해서 돈, 소중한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렇죠.
그게 뭐 쓸데없어서 나빠서 나누는 <laughs> 것이 아니라 소중하기 때문인 것 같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소중한 것을 나눌 때 예, 하느님께서 그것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갚아주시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저희가 나눔을 할 때 그냥 있는 거, 아까워서가 아니라 정말 소중한 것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보낸다면 그것이 사순시기에 저희가 해야 할 어떤 나눔의 참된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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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부님, 저희가 사순 시기에 금육하고 단식하는 것도 그만큼 아껴서 나를 위해서 쓰던 것을 남과 함께 나눈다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피가, 에, 그 지금 수산나 자매님보다는 덜 소중하거든요.
네. 네.
왜냐하면 건강하니까.
아. 네. 아, 네네네.
그러면 각자 사람들에게 소중한 것은 다를 수 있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나에게 소중한 것을 나누는 것, 그것이 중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네, 신부님 감사합니다. 어, 소중한 게 너무 많아서 <laughs> 큰일인데 예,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신부님의 오늘의 기도와 함께 이 시간 문을 열 텐데요. 신부님 오늘 어떤 기도로 시작할까요?
네, 오늘은 희생과 나눔을 실천하는 사순시기가 되도록 예, 뭐 사도행전 이 장의 말씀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친교를 이루며 빵을 떼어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였다. 그리고 사도들을 통하여 많은 이적과 표징이 일어나므로 사람들은 저마다 두려움에 사로잡혔다. 신자들은 모두 함께 지내며 모든 것을 공동으로 소유하였다. 그리고 재산과 재물을 팔아 모든 사람에게 저마다 필요한 대로 나누어 주곤 하였다. 그들은 날마다 한 마음으로 성전에 열심히 모이고 이 집 저 집에서 빵을 떼어 나누었으며 즐겁고 순박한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먹고 하느님을 찬미하며 온 백성에게서 호감을 얻었다. 주님께서는 날마다 그들의 모임에 구원받을 이들을 보태어 주셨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는 신부님과 수녀님께서 직접 상담과 기도를 해드리고 또 말씀으로 위로받았던 체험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상담을 통해서 위로받고 싶거나 기도 청하실 분들은 전화와 문자로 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용하실 전화번호는 지역번호 공이 이이칠삼 일공오삼, 이이칠삼 일공오삼 번입니다. 안내멘트가 끝난 후에 녹음하듯이 간단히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시 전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자동으로 잘 녹음되니까요. 편안하게 기도 사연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백 원의 정보 이용료가 부과되는 유료 문자 메시지 샵 오공공이로도 사연 기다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신부님, 오늘도 신부님과 저희 모두와 함께 기도 바치고자 하는 그 마음들, 기도 지향이 기도 바구니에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한 분 한 분 정성된 마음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힐링 프로젝트 기도를 부탁해 홈페이지에 올린 정익형 가브리엘 형제님의 기도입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지난달 사랑스러운 조카 둘이 남녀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예정일보다 약 두 달 먼저 태어나 신생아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는데요.
첫째가 태어난 지 나흘 만에 장이 꼬이는 증상을 보여 소장을 삼분의 이나 잘라내는 수술을 했습니다. 체중이 좀 더 늘면 잘라낸 소장과 대장을 이어주는 수술을 다시 받아야 한다고 합니다. 이제 막 태어난 아기가 두 번씩이나 큰 수술을 해야 한다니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삼촌으로서 해줄 수 있는 것은 그저 잘 회복되기만을 바라고 기도할 뿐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둘 모두 조금씩 체중이 늘고 있다고 하네요. 조카 쑥쑥이와 열무가 어서 건강을 회복하고 퇴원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라고 아이고 삼촌께서 이렇게 조카를 위해서 사연 주셨습니다.
예, 저도 조카 네 명이 있지만 이미 다 커 있긴 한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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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카를 생각하는 삼촌의 마음이 참 아름답습니다.
네, 네.
어, 뭐 의학적인 노력은 계속 하시겠지만, 에, 제가 그 아이들 관련해서는 캥거루 케어라는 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음, 음, 네, 네.
아이와 어머니 그리고 아이와 아버지 그리고 그 가족 누구도 상관없는데 살과 살을 맞대서 아이가 이 심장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안아주는 거거든요.
음, 음, 네, 네, 네.
그것이 캥거루 케어, 케어의 가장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촌이 기회 있고 시간 있으실 때마다 물론 기도해 주시겠지만 이렇게 맨살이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꼭 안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자주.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아유, 우리 에, 따뜻한 삼촌 정익형 가브리엘 형제님께서 아가들의 태명을 적어주셨어요. 쑥쑥이, 열무, 네, 이렇게 소리 내어서 그 태명을 불러보니까 정말 그 아가들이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 같고요.
네.
건강을 더 기도하게 됩니다. 어서 퇴원해서 우리 쑥쑥이와 열무, 엄마 아빠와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달이나 먼저 태어났다고 하시니 얼마나 놀라셨을까 생각이 되고요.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후에 함께 기도 바치도록 할게요. 이어서 이초수 리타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가족 간의 갈등과 불화로 십삼 년째 생일이나 명절에 왕래 없이 지내고 있습니다. 화해하려고 늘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내고 있지만 풀리지 않고 있어서 하느님께도 죄스럽습니다. 남편은 결혼 초부터 사십육 년 동안 술로 인해 저를 힘들게 했는데요. 지금은 남편과 따로 살고 있습니다.
그동안 상담도 여러 번 받고 기도도 다녔지만 상황이 좋아지지 않네요. 저와 가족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리타 자매님께서 기도 청하셨습니다.
네, 예, 오랜 동안 알코올 중독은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것은 심각한 병이고요.
네.
예, 스스로는 이겨낼 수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서 꼭, 예, 주변에 그리고 의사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고요.
음.
예, 그런 도움을, 예, 치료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음.
지금은, 예, 뭐 분리되어 계시니까 뭐 그나마 다행이지만 그 마음이 또 얼마나 아프시겠습니까?
음, 네, 네.
그렇다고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그냥 예, 해결된 건 아니니까요.
음, 네.
그렇지만, 예, 자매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다면, 예, 형제님께서 치료를 꾸준히 뭐 완, 완치될 때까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음. 네. 음.
그리고 그동안 너무 희생하신 자매님을 이제 자매님 스스로가 좀 돌봐주셔야 돼요.
음. 아, 네, 네.
사십 몇 년 동안을 그 어려운 환경 속에 계속 계셨으면 뭐 마음도 그리고 육체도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실 것 같거든요.
음. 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자기 자신을 돌보는데도 어, 그 관심 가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네네.
어, 지금 떨어져 살고 계시다고 하셨는데요. 이 남편분께서 알코올 의존증, 이 술로 인한 문제 잘 극복하시고 또 함께 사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아이고, 그리고 가족 간의 갈등과 불화로 십삼 년째 이렇게, 어, 등지고 살고 계시다고 하니까 그 마음도 너무 힘드실 것 같아요, 신부님. 네, 이런 문제도 잘 해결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자, 그럼 사연 주신 정익형 가브리엘 형제님과 또 이초수 리타 자매님의 기도에 신부님과 우리 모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간의 불화를 겪고 계신 분들, 그래서 헤어져 살거나 떨어져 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연 주신 가브리엘 형제님과 리타 자매님을 위해 데살로니가 전서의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형제 여러분, 그 시간과 그때에 관해서는 여러분에게 더 쓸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의 날이 마치 밤도둑처럼 온다는 것을 여러분 자신도 잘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평화롭다, 안전하다 할 때 아기를 뵌 여자에게 진통이 오는 것처럼 갑자기 그들에게 파멸이 닥치는데 아무도 그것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형제 여러분, 여러분은 어둠 속에 있지 않으므로 그날이 여러분을 도둑처럼 덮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모두 빛의 자녀이며 낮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밤이나 어둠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다른 사람처럼 잠들지 말고 맑은 정신으로 깨어 있도록 합시다. 잠자는 이들은 밤에 자고 술에 취하는 이들은 밤에 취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낮에 속한 사람이니 맑은 정신으로 믿음과 사랑의 갑옷을 입고 구원의 희망을 투구로 씁시다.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진노의 심판을 받도록 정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을 차지하도록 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살아있든지 죽어있든지 당신과 함께 살게 하시려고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이미 하고 있는 그대로 서로 격려하고 저마다 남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네, 사연 주신 정익형 가브리엘 형제님, 아가들의 삼촌이시죠. 가브리엘 형제님, 그리고 이초수 리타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 했습니다. 어, 갖고 계시는 모든 어려움이 신부님과 저희 모두의 기도로 음, 위로와 또 희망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기도 사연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레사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올해 육십팔 세인 저는 결혼과 함께 고통 속에 살아왔는데요. 오남매의 장남인 남편은 경제활동도 거의 하지 않고 평생 폭언, 폭행을 일삼았습니다. 시어머님께 가정부라는 소리를 들어가면서도 교우는 이혼하면 안 된다는 신념 하나로 끝까지 시부모님을 섬기며 살아왔습니다. 그렇게 고통을 견디며 사십오 년을 살았는데 이제 하나밖에 없는 아들마저 아버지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네요. 힘든 마음에 오랫동안 냉담을 하고 있습니다. 굳게 닫힌 제 마음도 주님께 닿을 수 있을까요? 제게 힘을 주시고 저를 위해 기도해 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아, 오늘 사연들이 마음이 많이 아픕니다. 가정 불화 때문에 사연을 주셨어요, 신부님.
네, 예, 데레사 자매님도 사십오 년이라는 긴 시간을 참으셨거든요.
네네. 그렇죠.
근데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예, 자매님 입장 편에서는 참으신 거지만, 예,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방치한 거거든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남편이 계속 나, 나쁜 일을 할 수 있도록 때리고 폭행은 나쁜 거잖아요.
음. 그렇죠.
나쁜 것을 계속 그냥 받아준 거예요.
음. 네네.
그것은 자매님 편에서도 고통스러운 일이고, 그리고 상대방 남편도 회복될 수 있는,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도움도 되지 않았지 않았나.
음. 네.
그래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자매님이 하셨던 그 희생, 예, 고통을 감수했던 것이 물론, 예, 나쁜, 잘못됐다는 건 아니지만, 없을 수 없지만 그것이, 예, 답은 아니다.
음. 음. 어쩔 수 없었지만, 네. 네. 아, 네네네.
그것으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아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이라도 자매님께서 내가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서 어떻게 하는 것이 정말 올바른 것인지 뭐 필요하시다면 상담도 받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어, 네네네.
왜냐하면 나는 그 방법이 최선이라 생각했던 거니까요. 근데 그 방법이 최선이 아니라는 것을 빨리 알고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시는 것이 필요하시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똑같은 말씀이지만 예, 그동안 사십오 년 동안 내가 내 자신을 돌보지 못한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시금 돌보실 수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네.
그 돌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사랑이 내 안에 쌓여야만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자매님 안에 사랑이라는 것은 다 고갈되어 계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빠른 시간 안에 그 사랑들이 다시 채워졌으면 좋겠고요.
음. 음. 네.
하느님의 사랑이 예, 데레사 자매님을 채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습니다. 우리 자매님 말씀하신 대로 교우는 이혼하면 안 된다는 그 생각 때문에, 그리고 또 아이들 때문에 그냥 참고 참고 사셨을 것 같아요. 어, 올해 예순여덟이라고 하셨는데 신부님 앞으로 또 남은 날들이 너무 많으시잖아요.
네.
네, 그 날들은 우리 신부님 말씀처럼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매님을 돌보며 사실 수 있는 시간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부님, 그리고 안타까운 게 이제 가정폭력이 대물림 된다고 하잖아요. 우리 아드님마저 아버지와 똑같은 삶을 살고 있다고 하니까 어서 빨리 정말 이 문제가 좀 해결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래서 미자를 빌어서 뭐 하나 말씀드리자면, 아니, 신자분들은 이혼은 불가능하지만 별거라는 것은 하나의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네. 음. 음. 네, 네, 네.
내가 계속 폭력적인 사람과 계속 붙어 있을 수는 없는 거니까, 뭐, 마-, 그건 물론 최후의 방법이겠지만 별거라는 것도 가-, 그게 뭐 나쁜 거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있다라는 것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권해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 전에 물론 최선의 노력을 하는 것이 필요하겠지만 안 된다면 네, 그걸 계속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은 하느님이 원하시는 거는 아니지 않을까 합니다.
아니지만. <laughs> 음. 네, 네. 네, 네. 그 시간 동안 서로 변화하고 성숙할 수 있었으면 좋겠죠. 네. 사연 감사드리고요. 잠시 후에 함께 기도 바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조성란 수산나 자매님의 기도입니다. 찬미 예수님, 신부님 안녕하세요. 올해 여든아홉이신 시어머니 최영자 안나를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삼 년째 요양원에 계시는데요. 아프신 후부터 계속 냉담을 하셔서 가족들도 낙심하게 하고 관계까지 더 힘들어지네요. 봉성체와 선종 은혜 베풀어 주시길 부탁드리며 하루빨리 저희가 다시 성가정이 될 수 있게 기도해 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요양원에 계신 분들을 제가 만나보면 어떤 분들은 내가 버림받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혹시라도 안나, 안나 어머님께서 그런 마음이시면 가족들에 대한 문을 닫으시고 그다음에 하느님에 대한 것도 예, 닫으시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예, 가능하시다면 그렇지 않다라는 거 이렇게 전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네. 음. 네.
예, 아직도 우리가 예, 어머님을 사, 많이 사랑하고 있음을 계속 느낄 수 있도록 해주신다면 결국엔 그 얼어붙은 마음을 풀어내는 건 예, 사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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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신부님.
네.
아, 요즘에 우리 모두의 모습이잖아요. 네, 이 모습인데, 어, 지혜롭게 그리고 누구도 힘들지 않게 잘 극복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봉성체와 선종은혜 말씀하셨는데요. 함께 기도 마치겠습니다. 봉성체는 어머님께서 마음만 좀 여시면 언제라도 가능할 텐데, 네, 안타깝네요.
네.
어, 우리 함께 해주고 계시는 박규식 암브로시오 신부님께서 그동안 본당 사목하시다가 이제 임지를 또 옮기셨죠.
네, 제가 이번에 옮겨진 곳이 제가 맡은 것이 앞으로 할 일이 요양 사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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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양원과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을 이제 찾아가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는 건데요.
음. 음, 네.
저도 이제 준비하고 있고, 예, 더 잘할 수 있도록 지금 노력하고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신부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신부님의 두 다리와 어깨에 힘 주시기를 또 저희도 함께 기도 바치겠습니다. 자, 그럼 사연 주신 데레사 자매님 그리고 조성란 수산나 자매님의 기도에 신부님과 우리 모두 함께 하겠습니다.
네, 사연 주신 분들을 위해서 요한 일서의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우리가 하느님의 계명을 지키면 그것으로 우리가 그분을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나는 그분을 안다 하면서 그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는 거짓말쟁이이고 그에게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안에서는 참으로 하느님 사랑이 완성됩니다. 그것으로 우리가 그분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분 안에 머무른다고 말하는 사람은 자기도 그리스도께서 살아가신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데레사 자매님 그리고 조성란 수산나 자매님의 기도에 함께했습니다. 이제 짧게 주신 사연의 화살기도 함께 마치겠습니다. 육공이삼 님의 기도입니다. 목 디스크로 힘들어하는 삼촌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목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육공이삼 님의 삼촌에게 고통 안에서 당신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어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 베푸소서.
아멘. 마르시오님의 기도입니다. 이월 이십사일 세상을 떠난 어머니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신앙이 없으셨지만 천국에서 안식 누리길 기도해 주세요.
이 세상을 떠난 마르시오 어머님을 위해 기도합니다. 당신의 사랑을 안에서 새로운 삶, 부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총 베푸소서.
아멘. 공공구일 님의 기도입니다. 대한민국이 혼란스럽습니다. 환자와 의사 모두 이 나라 국민이오니 전능하신 주님 날개 밑에서 보호하소서.
자신의 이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우리 사회 안에서 자신의 이익보다 타인을 위해 희생하고 봉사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어 우리가 살아가는 이곳이 더 아름답게 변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도 많은 분들과 함께 기도 마쳤습니다. 이제 신부님께서 마음 담아 선물 주시는 시간인데요. 어떤 선물일까요?
네, 오늘 선물은 뭐 늘 드리는 것처럼 사순시기 맞이해서 제가 좋아하는 예, 사순과 관련된 예, 복음 성가로 예, 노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목이 신부님.
예, 세계의 못입니다.
아, 네, 딱 사순성가네요. 네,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그때 그 무리들이 예수님 못 박았네. 녹슨 세계의 그 못으로 망치 소리 내 맘을 울리면서 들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 눈물로 기도했네. 귀중한 그 보배 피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여 나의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그때 구원을 이루셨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네, 아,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성가 기도 바쳐주셨어요. 세계의 못, 예수님의 양손과 발에 박힌 그 못이죠. 네.
네.
아유, 신부님 부르시면서 마음이 애잔하셨겠어요? <laughs> 어떠셨어요?
네, 자주 불러가지고요.
네, 네, 네.
너무 그 마음 있거든요.
네.
그 못이 박힐 때 그 고통이 얼마나 아팠을까라는
음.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생각하면서 이, 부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이 삼월 십사일인데 이제 딱 열흘 있으면 우리가 주일 미사 때 수난복음을 듣게 되잖아요. 네, 그때 네, 또 다시 이 성가가 떠오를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힘든 시기지만 또 부활을 기다리며 이 사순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과 기도 바쳐주신 박규식 암브로시오 신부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리며 저희는 다음 이 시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